이게 시월, 시월이 아니라 구월 이십일일인가 이십이일 날에 출시된 시스템이거든요. 일단은 제가 일부러 안 사고 남겨뒀는데 요 상점의 교환 일반에서 금전으로 세 개씩 구입을 하실 수 있고요. 이렇게 조화의 원소 추출해가지고 구입할 수 있고, 당연히 현금으로 사면은 훨씬 많이 주고 좋은 거 나올 확률도 훨씬 높아요. 메뉴에서 연금술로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얻은 게 이제 나오고요. 능력치들이 보라 색깔은 보시면은 명중 같은 거를 많이 올려주고, 그래서 보라색이 좀 좋고요. 하늘 색깔, 이거는 하늘 색깔이라고 하면 그런가? 번개의 원소는 명중 같은 거 올려줘서 좋고, 바람은 방어를 올려줘서 좋아요. 불은 이제 피해를 올려줘서 좋고, 요 세 개가 되게 좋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물은 피해 감소 이런 거 올려주는 것 같은데 물은 별로고, 이제 땅도 있거든요. 땅은 이제 최대 생명력이나 뭐 정신력 이런 게 올려줘요. 그래서 땅이 제일 안 좋지 않을까. 저 같은 무과금 분들은 번개랑 바람이랑 불을 위주로 최대한 넣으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잠식된 현자의 돌, 뭐 증폭된 현자의 돌 해가지고 현자의 돌 네 개가 있어요. 요거를 이제 강화를 하셔야 되는데, 강화할 때 들어가는 이 탄생의 근원은 보시면은 월드 격전지가 있어요. 월드 격전지 가셔가지고 거기서 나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특수 마사르타 기함 천백이라고 최근에 새로 생긴데 여기서 이제 파밍을 하거든요. 태초의 정수라는 거는 잠시 후에 설명드릴게요. 아니요, 아니요. 저 처음부터 키운 건데요. 딱 보면 약하잖아요. 아이디 사왔다고 하기에는. 제가 열심히 뭐 거래소에서도 사가지고 탄생의 근원을 많이 모아놨습니다. 강화할 때 확률을 제가 또 찾아봤는데요. 홈페이지에서 공식 홈페이지 보시면은 아이템 확률 안내라고 해가지고 나와 있는 게 있어요. 여기서 이제 현자의 돌 강화라고 해서 좀 숨겨져 있거든요. <laughs> 이 단계 할 때 오십 퍼센트고 삼 단계 할 때 오십 퍼센트고 사 단계 할 때 사십 퍼센트고 오 단계, 육 단계 하면 이제 확률 계속 떨어지고요. 그리고 이게 실패하면은 빵으로 떨어지면서 초기화가 되거든요. 이거를 강화할 때 강화 확률 오십 퍼센트, 오십 퍼센트 해가지고 삼 단계까지는 오십 퍼센트잖아요. 그리고 혹시 중간에 실패하면은 빵 단계가 되고, 무과금 유저분들은 사 단계보다는 삼 단계 정도까지가 제일 적당할 것 같거든요. 물론 사 단계도 가능하면 하면 좋은데 저는 일단은 삼 단계까지만 한번 도전을 해보겠습니다. 얼마나 잘 될지 모르겠지만 필요한 개수도 일 레벨 갈 때는 한 개고 이 레벨 갈 때도 한 개네요. 네, 실패 시 강화 레벨이 영으로 초기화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삼 레벨 갈 때는 두 개네요. 어우, 다행히 삼까지 됐는데 일단은 삼 단계까지 다 올려볼게요. 너무 잘 뜨면은 한번 사 단계도 노려보는 거고, 확률이 사십 퍼센트긴 한데, 오, 아, 이미 떨어졌었구나. <laughs> 안 떨어졌던 건 줄 알았어요. 이게 따로 뭐 떨어진다고 표시는 안 되네요.
어이, 확률이 장난 아닌데요? 진짜 삼 단계까지만 해야 되겠는데요? 이거 안 되겠다. 일단 이거부터 해야 되겠다. 이게 삼 단계 피브이 추가 피해 오가 있으니까. 오, 됐다. 어느 거를 먼저 해야 되지? 이게 제일 삼 단계까지 옵션이 안 좋으니까 요거부터 할게요. 삼 단계까지 옵션으로 따지면은 잠식된 현자의 돌이랑 결속된 현자의 돌이 좋은 것 같고요. 그 다음에는 단절된 현자의 돌이 좋은 것 같고, 이게 제일 안 좋은 것 같아요. 증폭된 현자의 돌이. 오십 퍼센트도 쉽지 않네. 아, 됐다. 증폭된 현자의 돌이 겁나 안 되네요. 다른 건 잘 되는데? 버그인가? 어차피 이거 속성도 바꿔야 되니까 그냥 더 안 하고 멈춰야 되겠다. 이제 연성을 해야 되는데, 연성을 하려면은 태초의 정수라는 게 필요하거든요. 요거는 이제 제작도 할 수 있을 건데, 여기 옆으로 넘겨보시면 제작도 할 수 있거든요. 환생의 근원이랑 모리온이랑 골드를 사용해서 다섯 개 다 만들어 볼게요. 이거 이제, 음, 색깔을 바꿔야 되거든요. 연성으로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은 빨간색, 보라색, 초록색 이렇게 있잖아요. 근데 여기서 현자의 돌 설명을 보시면은 현자의 돌과 연결된 원소 중 가장 많은 속성을 기준으로 아래의 능력치가 추가 적용됩니다. 이렇게 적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색깔을 이 삼 단계 피브이 방어 삼을 받으려면은 색깔을 다 통일을 시켜야 돼요. 그래서, 어, 무슨 색으로 할까요? 일단 이게 잠글 수가 있거든요. 이 자물쇠 버튼으로. 지금은 색깔이 다 다르니까 그냥 연성 한번 눌러볼게요. 일단 한번 돌려볼게요. 뭐야? 위치가 바뀌는구나. 위치도 바뀌고 색깔도 바뀌고 그런 거죠. 색깔이 똑같이 나올 수도 있지 않나요? 두 개가. 한 번 더 해볼게요. 실험 삼아. 색깔이 똑같이 안 나오나? 아닌데. 그냥 랜덤인 것 같은데. 아이고, 위치도 중요하구나. 일단 한 번 더 해볼게요. 몇 개 없는데? 몇 개 안 남았으니까 잠궈 가지고 해야 되겠다. 불이 최우선이라고 하셨으니까 불 한번 최우선으로 해볼게요. 하나 잠그고. 아, 이게 또 다이아가 들어가네. 해볼게요. 아, 위치도 계속 바뀌는데요? 방어로요. 방어로 하기엔 아예 또 처음부터 돌려야 되는데 한번 돌려볼게요. 바람이니까 초록색이니까. 네, 초록색 하나 나왔고, 이쪽 잠그고 뭐 초록색 두 개 나왔고, 이제 한 번밖에 못 하는데요. 아, 네 개 가운데 중복되게. 일단 지금 이 상황에선 한 번 더 돌리는 거밖에 방법이 없지 않나요? 그러니까 요쪽에 있는 요 초록색이랑 요게 색깔이 똑같아야지 좋은 거라고요? 그 말씀하신 거라고요? 그쵸, 이득인 거죠. 이게 총 열아홉 개니까 일단은 이거 마지막 한번 해볼게요. 어차피 이것도 다시 돌려야 되긴 했는데 지금 초록색 제가 방어가 많이 필요하니까.
어, 다행이다. 마지막 일단 초록색 띄었거든요. 제가 또 이게 미션 영상이기도 하기 때문에 이거를 성공을 해가지고 보여드려야 돼요. 초록색에 맞는 바람을 연결할 수 있도록 넣어야 되는데 이게 현저해도 연결 효과라는 게 또 있어요. 그래가지고 가능하면 등급이 높은 거를 여기다 놓는 게 좋은데, 뭐야? 아, 이 개수 제한이 있어가지고. 근데 이거를 지금 기술 방어 이잖아요. 요거를 원소 변형을 할 수 있어요. 그러면은 이 혼돈의 파편이라는 걸 사야 되는데요. 이 혼돈의 파편은 거의 대부분 상점에서 이거 백 다이아에 구입을 해야 되거든요. 하나만 사볼게요. 어, 이것도 뭐 확률이 있을 건데 피브이피 방어 떴네요. 하나만 더 사볼까요? 일단은 마법 회피든 뭐든, 아, 여기 있구나. 예, 예, 요, 여기서 각인 효과 확인할 수 있네요. 아, 삼 단에 쓰는 거 아깝다고요? 몇 단에 써야 돼요? 사 단부터 써야 돼요? 저는 일단 약간 보여드리려는 그거거든요. 저 같은 경우는 근거리 이중 피해에 피브이 방어 이게 좋은데 사 단 이상이 좋다고 하시네요. 이 각인 돌리려면은 혼돈의 파편은. 여튼 그래서 제가 이거를 한 이유가 여기 이제 연결 효과에 바람의 마력이 있는데, 일단 이 뭐야 일반 거보다는 일반 원소보다는 초록 색깔 원소를 넣으면은 바람의 마력이 더 많이 올라가잖아요. 이건 일이고 이건 이고, 그래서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총 여섯 개까지 다 채워가지고 얘네들이 연결 효과로 바람의 마력도 더 올려주니까 원소 마력 가시면은 이렇게 능력치가 막 올라가거든요. 바람의 마력 수치에 따라서. 여튼 뭐 요런 식으로 이제 세 개까지 연결을 시켰으니까 같은 색깔로 피브이 방어 삼 얻었고요. 지금 원소 마력이 구까지 하면 피브이 피해 감소 육인데 얘가 삼, 얘가 이, 삼, 이, 오고 그 다음에 사만 더 필요하잖아요. 얘가 지금 피브이 방어 일밖에 안 되는데 얘를 빼고 이렇게 넣으면 바람의 마력은 어차피 십에서 구로 떨어지지만 능력치는 똑같이 받을 수 있거든요. 아, 이것도 바꿔도 되는구나. 밖에 있는 거는 일반형 방어, 예. 이렇게 하면은 이제 좀 괜찮은 것 같거든요. 여기서 구 단까지도 받고 잠식된 현자의 돌에서 삼 단계까지 효과도 나오고, 그리고 이제 나머지는 어 이거는 나중에 이제 연성해가지고 이거 두 개는 해야 될 것 같고, 요거는 두 개에도 이제 치명타 조항 오랑 생명력 물약 삼이라 여기로 바꾸고, 그 다음에 이거 이 단계짜리를 절로 옮겨야 되겠는데요. 이 단계짜리를 빼서 이것도 은근히 골 아픈데요. 아, 요, 요게 더 좋은 거구나.
네, 이렇게 보라 색깔, 아, 이것도 요따 요따 넣어야지. 근데 의미 없지 않나요? 어차피 한 개밖에 안 되니까. 뭐 이제 나머지는 이거 현자의 돌이랑 연결한다고 해서 특별히 뭐 할 게 없으니까 일단은 나중에 연성하기 전까지는. 아, 마력도 있구나. 마력이 지금 경계도 구까지 하면은 좋은데 명중 이를 버리고 피브이 피해 감소 육은 별로일 것 같거든요. 일단은 그냥 이렇게 할게요. 바란 삼 단짜리를 삼 단 밑에 밑에 바꾸면 마력이 일 더 올라가잖아요. 아, 두 개가 연결되니까 천재신데요. 예, 이- 이렇게 하면은 양쪽에 해가지고 또 올라간다네요. 마력이 일씩 더 올라가서. 아니, 그러면은 사이 중복하려면은 돈 겁나 많이 들 것 같은데요. 이제 나머지는 뭐 넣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으니까 일 단계는 연결 뭐 그게 없네요. 이러면은 마력이, 아, 이게 마력이 또 체력 올라가봐야 근데 의미가 없지 않나요? 피브이피에서 좋다고요? 위에 있는 옵션 말고 현자의 돌 연결 효과요? 아, 이것도 두 배로 올라간다는 말씀이시죠? 원거리 이중 피해 삼이. 아, 제가 근데 워리어라서 어, 여튼 알려주셔가지고 감사합니다. 여튼 나중에 사 단 나오면은 다이아 써가지고 이렇게 막 만들어가지고 막 연결시켜야 되겠네요. 아, 제이더블유님 안 오셨으면은 큰일 날 뻔했네. 저는 요 사이 색깔 있는 거는 생각을 잘 못했거든요. 마지막은 피통을 챙겨야 되나. 이러면은 최대 생명력 삼백 더 올라가니까, 아, 육백이네. 육백 더 올라가니까. 근데 다른 것도 어차피 피브이 피해 감소 일밖에 없어가지고 그런가요? 그냥 사냥용으로 할까요? 사냥용으로 그럼 그냥 할게요. 이러면은 조금은 더 세졌으려나? 조금은 더 세졌겠죠? 좀 전에 그 원소들 합성 확률도 여기에 막 찾아보면 있더라고요. 뒤져보면. 물론 뭐 별로 중요하진 않은데. 아, 여기 있네요. 여기 있네요. 조화 원소 추출이랑 합성 확률도, 아, 여기 있네요. 여기서 이제 원소 합성했을 때 나오는 확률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일반에서 고급은 삼십오 퍼센트 확률이고, 고급에서 희귀는 이십 퍼센트고, 희귀에서 영웅은 십팔 퍼센트? 뭐 생각보다 희귀에서 영웅 갈 그 확률이 확 낮아지거나 그러진 않네요.